12월 27일 금요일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12월 26일 미국 시간으로 목요일이죠. 미국 현지에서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숫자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514925, 514925. 지난주 미주놀 팀장이 찍은 메가 번호 당첨이냐고요? 아닙니다. 이 숫자는요, 4분기 테슬라 딜리버리 숫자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자, 방금 전해드렸던 514925, 이게 2023년도에 테슬라의 총 딜리버리 숫자입니다. 51만 4,925대. 자, 언제 발표하느냐? 다음 주 목요일 프리장입니다. 다음 주 목요일 프리장. 이번에 발표되는 4분기 테슬라 딜리버리 숫자 514925. 작년 이 기준으로 비트하면 날아오르는 거고, 미스하면 당분간 좀 하락을 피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한번 다음 주 목요일. 자, 날짜로 따지면은요, 새해입니다. 2025년 1월 2일 프리장에서 테슬라의 4분기 어닝 발표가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테슬라가 EV 에너지와 에너지 저장 배터리를 공급하기 위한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EVE 에너지 회사는 2026년에 말레이시아 공장에서 생산된 배터리를 테슬라에 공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어지는 소식은요, 스위스차 매거진에서 모델3, 테슬라의 모델3가 올해의 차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와, 요즘 뭐 테슬라는 모델 Y도 대박, 모델 3도 대박, 또 새로운 모델도 나와. 또 한 가지 여러분, 이 테슬라 혹시 차저기 들어보셨습니까? 제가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이 제품입니다. 대박이죠. 테슬라 무선 충전기. 아, 저는 처음에 이 영상을 봤을 때 뭐야 이거 짝퉁이야? 아닙니다. 얼마 전에 그 테슬라 가라오케 마이크 2개 한 세트 이런 걸 만들었어? 찾아봤더니 테슬라 차이나에서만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한국에 있는 분들이 해외 직구로 구입하기로 하시는데, 뭐 미국에서 이렇게 프리미엄 가격이 붙어가지고 팔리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자, 이 테슬라 무선 충전기는 비싸지 않습니다. 95불입니다. 95불. 그리고 굉장히 테슬라만이 선보일 수 있는 획기적인, 와우. 테슬라가 여러분, 우리가 알게 모르게 우리의 실생활에서 정말 구석구석을 파고드는 제품을 하나씩 하나씩 선보이는데, 누구처럼 크게 광고를 하지 않더라도 입소문으로 이렇게 전 세계에 없어서 못 파는 물건으로 연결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조금 전에 끝난 시장을 좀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산타랠리는 잠시 쉬어가는 분위기인데요. 보시다시피 다우는 플러스 0.07, 나스닥은 마이너스 0.05, S&P 500 마이너스 0.04, 러셀 2000 플러스 1.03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자, 산타랠리를 잠시 멈추고 지수의 변화폭을 줄인 가운데 휴일 직후 거래일을 혼조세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미국의 현지인들은 크리스마스를 전후로 2주간 겨울 vacation에 많이 돌입하죠. 그래서 거래량이 참 많지 않았습니다. 특별한 하락 변수가 없었지만 거래량은 많지 않으니까 차익 매물이라든지 그 단타 물량들이 너무 많이 시장에 들어오면서 테슬라만 하더라도 마지막에 올리지 못하고 다시 무너지는 모습들을 보여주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주에 집중된 나스닥 랠리는 이번 주에만 지수를 2% 넘게 상승시켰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지난주 매로 변한 파월이 시장을 피바다로 만들었지만 돌이켜보면 의도적인 것이 아니었냐. 마치 이렇게 올라갈 걸 알고 일부러 누른 것은 아니었냐라고 하는 합리적 의심을 하게 되는데요. 자, UBS 측에 따르면 산타 랠리는 여전히 살아있고 예상보다 더 건강할 수 있다면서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지금은 1년 중에 가장 슬리피, 졸리운 시기고 재미없다 이거죠. 기관 투자자들은 휴가를 가서 실제로는 거래에 참여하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다 휴가 가지는 않았겠지만 큰 손들이 갔다는 얘기죠. 이어 현재 랠리는 소매업이 더 주도하고 있다면서 연말에 일어나는 일이 반드시 1월과 2월이 어떻게 될지를 가늠하는 지표가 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노동부가 발표한 오늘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건수 나왔잖아요. 21만 9천 건으로 다우존스가 조사한 경제학자들의 합의 예측치인 22만 5천 건을 하회했습니다. 그런데 이와 반대로 2주 이상 실업수당을 청구한 계속 청구 건수는 한 주 전을 기준으로 191만 건을 기록해 2021년 11월 13일 이후 최고 수준을 나타냈습니다. 자, 연준이 두려워하고 있는 대량 실업의 징후는 아직까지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때문에 재발할 우려가 있는 인플레이션을 중심으로 중앙은행이 내년에 금리 인하폭을 최대한으로 줄이겠다는 계획을 증시를 위축시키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대형주 30개 종목의 집합체인 다우존스는 이달에만 약 3.6% 하락해서 지난 4월 이후 최악의 달을 기록했는데요. 뭐 가랑비에 옷 젖는 거 모른다고 다우가 야금야금야금 내려왔죠. 이 같은 시기에 S&P 500은 0.1% 상승했고요. 나스닥은 테슬라, 애플, 알파벳의 강세로 4.2%나 상승했습니다. 자, 나스닥은 이른바 M7 주식을 중심으로 높은 수익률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자, LPL, 파이낸셜에 따르면 애플과 엔비디아, 알파벳, 메타, 테슬라, 마소 등이 대선 이후로 평균 20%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S&P 500의 시가총액 가중 및 동일 가중 버전을 훨씬 앞지르는 수치인데요. 하지만 연초가 되고 트럼프 2.0이 출범하게 되면 증시는 언제든지 분위기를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신중한 모습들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단 트럼프 2.0 시대가 시작이 되면 1월 20일이죠. 취임일이. 취임과 함께 자, 불법 이민자들을 추방하고 동맹 여부에 무관한 관세 정책으로 미국 내 노동 집약적인 상품의 가격을 올리게 되면 전체 물가가 다시 한번 요동칠 수 있다는 지적인데요. 자, 물가 상승의 우려와 관계됐을 수 있지만 올해 연말연시 소비는 다시 3.8% 이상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난달부터 여러분, 저희 미주놀이 미국 현지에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 현지에서의 상황을 모니터링하면서 계속 알려드렸죠. 연말 소비 되게 강하다. 여느 때하고 다르다. 정말 강하다. 자, 마스터카드 측에 따르면 올해 소비자들은 이번 크리스마스 시즌인 11월 1일부터 12월 24일까지 무려 전년 대비 3.8% 증가한 소비 증가세를 보일 것으로 추정했는데요. 이 연구소의 수석 경제학자인 미셸 마이어는 지난해보다 견고한 지출은 건강한 노동시장과 가계자산 증가에 힘입어 올해 내내 나타난 지출 증가세를 지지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자, 마스터카드 측에 따르면 소비자들은 연말 프로모션 동기부여된 측면이 큰 것으로 보이는데 매출의 약 10%가 크리스마스 전 마지막 5일 동안 거래됐기 때문으로 보여집니다. 올해 온라인 쇼핑은 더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전자상거래 매출은 전년 대비 6.7%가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한 가지 주목할 거는요. 오프라인의 매장 구매도 2.9%가 증가했다는 겁니다. 자, 코로나 팬데믹 이후 의류는 주요 전자상거래 구매 부분을 차지한 것으로 보이는데, 자, 이 부분 여러분 주목하셔야 됩니다. 연말 소비 굉장히 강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한편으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작년, 재작년에 소비를 하지 않았던, 쉽게 말해서 좀 아꼈던 이들이 올해는 미련 없이 쇼핑에 나서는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기다리고 뭐 이런 거죠, 여러분. 조금 쉽게 얘기하면 자녀를 둔 학부모가 있는데 뭐 졸업 한 2년 정도 전에 엄마 나 컴퓨터 바꿔줘. 그러면 야, 좀 대충 써봐. 엄마 바꿔줘. 그럼 알았어. 내가 대학 들어가면 바꿔줄게. 뭐 고등학교 들어가면 바꿔줄게. 하는 그 시점이 올해에 맞물린 것처럼 올해는 굉장히 많은 쌈짓돈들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때에 맞춰서 각 기업들이 정말 타이밍 좋게, 특히 아마존 같은 경우 보면 이야, 정말 고양이 추루도요. 1년 내내 그렇게 비싸게 받아 드시더니 야, 올해는 정말 야, Thanksgiving 때 파격적 할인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역시 타이밍의 예술이다. 물론 미주놀 팀장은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지요.
자, 요즘 가장 핫한 종목 가운데 하나 마이크로스트리지. 좀 안 좋은 소식 들어왔네요. 100억 주를 증자한다는 소식입니다. 자, 여러분 마이클 세일러 회장이죠. 증자의 이유는 더 많은 비트코인을 사기 위함이랍니다. 그래서 항간에 지금 월가에서는 어떤 소문이 돌고 있냐면은 마이크로스트리지가 시중에 유통되는 모든 비트코인을 다 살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이번에 붙잡혀서 지금 한국 소환을 앞두고 있는 권도형도 숨겨놓은 게 많다는데, 아무튼 100억 증자 계획을 발표하면서 오늘 마이크로스트리지 마이너스 4.78%가 빠지는 주주 입장에서 좀 씁쓸한 결과가 나왔는데요. 자, 또 하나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스타트업 XAI가 60억 달러, 한국 돈으로 9조 원에 육박한 투자금을 추가로 유치하면서 존재감을 다시 한번 드러냈습니다. 자, 이번 투자 라운드에는 블랙록부터 피델리티, 모건스탠리와 엔비디아 등 큰 손들이 참여했는데요. 현재까지 조달한 금액은 모두 총 120억 달러, 우리 돈 한국 돈으로 18조 원에 해당이 됩니다. 기업의 가치는 500억 달러로 반년 만에 두 배로 늘어났고요. 두둑해진 자금을 등에 업고 머스크는 본격적으로 XAI 키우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불과 석 달 만에 AI 슈퍼컴퓨터 콜로서스를 구축한 것도 놀라운데 최근 그 규모를 10배로 키우겠다는 계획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말뿐만의 약속이 아니라 이미 확장 작업에 착수했고 엔비디아와 델, 슈마컴 등 협력사와도 함께 사업장을 설립할 예정입니다. 몸값이 비싼 엔비디아 칩을 사용해야 하는 만큼 천문학적인 비용이 소모되지만 보신 것처럼 고가는 두둑하게 채워놨죠. 또 다른 경쟁사들과 달리 파트너사 없이도 오로지 머스크 1인 후광에 힘입어 독자적 길을 걷는 부분도 눈길이 갑니다. 특히 연일 공방을 벌이고 있는 오픈 AI 같은 경우에는 마소와의 파트너십 때문에 굉장히 좀 그렇죠. 자, 머스크가 고속 카드를 꺼내들고 영리 기업 전환을 제지할 여지를 여전히 주기도 했는데요. 그 사이에 머스크의 XAI는 공격적으로 세력 넓히기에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한수 위라니까, 한수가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한 열수는 위인 것 같아. 그렇죠? 자, 여러분 CATL이라고요. 자, 배터리, 전기차 배터리, 이게 대표적인 중국 기업이거든요. 이번에는 전기차 플랫폼 시장이 가세했다는 소식입니다. 중국도 지금 뭐 전기차 시장이 올인하는 분위기입니다. 안 그러면 회생 불가능하니까. 최근 자체 개발한 전기차 플랫폼 판스, 빤스가 아니라 판스를 선보였는데요. 자, 회사 측은 시속 120km로 진행된 충돌 테스트에서나 화재나 폭발이 일어나지 않음을 입증했다면서 최고의 안정성을 자랑한다 강조했고요. 아, 근데 저만 그러나 왜 얘네들의 얘기를 나는 믿을 수가 없지. 아무튼 뭐 그냥 건너뛰겠습니다. 뭐 이 중국 얘네들의 얘기를 좀 자세하게 전해드릴 마음도 안 듭니다.
조금만 그냥 전해드릴게요. 중국이 내년에는 전기차가 내연기관을 추월한다라는 소식을 냈는데 좀 믿을 수가 없어. 아무튼 자, 인도가 아시아 IPO 1위 등극에 올라섰습니다. 올해 인도가 사상 처음으로 중국을 제치고 아시아 기업 공개 1위에 등극했는데요. 올 한 해 인도 증시 IPO 규모는 우리 돈 26조 원을 돌파하면서 미국에 이어 세계 2위를 기록했고요. 같은 기간 중국의 IPO 규모는 경기 부진과 규제 등을 이유로 86%가 급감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느낌 딱 오시죠? 자, 중국을 때려잡는 미국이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인도를 키워가지고 중국 쪽에 그 메리트 있는 그 특권을 다 인도 쪽으로 좀 빼고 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이제 먹혀 들어가고 있어요. 비트코인 좀 급락했네요. 그쵸? 한번 비트코인 볼까요? BTC USD. 아이구야, 95,733. 오늘 현재 마이너스 2.51% 떨어진 9만 2.51%면 이제 2,466불에 하락을 해서 95,733을 가르치고 있는데, 주말에 거의 10만 한번 뚫을까 하더니 또 막판에 좀 밀리는 모양새가 조금 좀 거시기 하네요. 그렇죠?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여러분 저희가 전해드렸지만 뭐 이쪽에서는 극구 부인하고 있는데 양자 컴퓨터의 발전이 해킹, 나쁜 놈들 손에 들어가서 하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가상시장에는 굉장히 취약하다라는 얘기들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자, 또 한 가지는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뭐 이더리움, 리플, 뭐 솔라나, 도지코인 등 대부분의 가상화폐 자산들이 떨어졌는데, 자, 오는 27일 파생상품 거래소 데리빗에서 비트코인 옵션 139억 5천만 달러와 이더리움의 옵션 37억 7천만 달러를 포함해 총 430억 달러 규모의 미결제 약정이 곧 만료될 예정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변동성이 커진 비트코인을 두고 나라별로 접근하는 시각이 각각 다른데요. 일본 정부는 비트코인 같은 가상자산을 전략적으로 비축하지 않겠다고 선언을 했지요. 자, 일본 정부는 가상자산을 전략적 자산으로 비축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아무튼 얘네들은 뭐 아무튼 그냥 옛날 거 먹고 살아 그래. 이에 반해 러시아는 적극적으로 비트코인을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잖아요. 서방 국가들의 제재를 피하기 위해 무역 결제에 비트코인 가상자산을 사용하기 시작했다는 소식도 어제부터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이 코인에 대해 각 국가들이 취하는 다양한 이런 모습들 어떻게 누가 그리고 비트코인 가상화폐 시장에는 어떠한 득과 실이 있을지 우리가 또 살펴봐야겠습니다. 국제유가도 소폭 하락했습니다. 중국의 부양에도 불구하고 일단 미국산 원유 수입이 급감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늘 별 재미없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미국 현지 소식 한 가지 좀 전해드릴까요? 일단 여러분 얼바인에 사시는 분들, 뭐 베버리힐스라든지 이런 분들 여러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좀도둑들이 원정을 와가지고 얼바인을 지금 다 털고 있거든요. 이야, 아무튼 내가 집에 있을 때 들어오기만 해. 아무튼 뒤졌어 너네들 좀도둑들. 팀장님 그러다 다치시면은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 집이 다 이게 응? 오늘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다 돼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끔찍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요. 반려동물의 동결 건조 사료에서 조류독감의 바이러스가 검출되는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팔로스 버디스 해변가. 와우. 남성의 다리가 하나 발견됐대요. 잘린 다리가. 오, 말도 안 돼. 여러분 팔로스 버디스는 그 트럼프 골프장도 있고 거기 진짜 부촌이거든요. 그 해변가에 잘린 남성의 다리가 발견됐다. 우와. 여러분 자나깨나 조심. 원한 살 일 하지 마시고요. 남의 돈 갚지 않은 분들 좋은 말 할 때 갚으십시오. 응? 갚으십시오. 지금 세상이 흉흉하기 때문에 정말 남의 마음 아프게 하면 안 됩니다. 아셨죠? 갚으시고, 응? 벌어놓은 돈 그렇게 쓰다가는 죽을 때까지도 못 쓰고 진짜 큰일 납니다. 특별히 어렵게 사는 사람들의 돈을 그렇게 정말 나쁘게 갈취하는 인간들이 최근에 제 주변에도 정말 많아요. 아, 제 친구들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제가 아는 사람들이 진짜 아무튼 그냥 근데 아무튼 여러분 원한 살 일도 하지 마시고 조금씩 양보하면서, 그리고 세상이 흉흉하니까 좀 나돌아다니지 마시고 집에서 차분하게 미주놀 영상 들으시면서 우리의 자산을 계속해서 불려가는 방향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오늘 저희 미주놀에서 계속해서 여러분 인기 저희 미주놀 가지 마시고 여기만 얘기하면 꼭 가더라고. 여기 보시면 저희 멤버십 가운데 지금 테슬라 매수 매도 타점 정말 많이 인기거든요.
미주놀의 포트폴리오가.
거의 뭐 기계식으로 움직입니다. 진짜 그냥 무슨 AI가 사고 팔아주는 것처럼. 그렇죠? 많은 분들이 만족, 많은 이들이 가입하는 데는 이유가 다 있는 법입니다.
제가 지금 오징어 게임 2를 아침부터 보고 있거든요. 아침 일찍 다 매매 끝나고. 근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별로야, 별로. 아직 끝까지는 다 못 봤는데 이렇게 전개가 이렇게 좀 boring하면 안 돼요. 좀 뭔가 이러려면 또 왜 만들었니? 그쵸. 이제 서서히 냉정한 평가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응? 신중하게 좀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 영상이 도움이 됐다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새로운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